Unbelievable bullish, unbelievable bullish.
이렇게 미국의 한 방송 진행자가 엑스알피에 믿을 수 없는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언급한 이유가 있는데요.
Uh, Brad Garlinghouse, uh, wow, that's a nice shot, Brad. It, it suits you well. You're looking very, uh, very, even presidential almost. Welcome. <laughs> You need a custodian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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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r stablecoin. Why, why B N Y?
Uh, B N Y Mellon has, you know, for a very long time been amongst the most trusted partners out there for uh, as a custody bank. We joined the market kind of late, partly because we were using stablecoins in our payment flows for our institutional customers. We use stablecoins, we use X R P where it makes sense. We have over sixty global licenses to, uh, participate in these markets.
You still need a, you still want a banking license, right? Even though you have this deal with, with B N Y.
Well, y-, y-, yes is the short answer, as well as a Fed master account. For those that have said that the crypto world wants to be unregulated, whatever, the opposite is true.
Man, a Fed master account for Ripple, that would be unbelievable bullish for X R P in general. Uh, and you look at the domination in the banking sector, it is unparalleled. There is nobody that is running at the level right now that Ripple is.
자, 여러분, 리플 엑스알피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엑스알피의 엄청난 가격 펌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호재 중에 하나인 비엔와이와의 파트너십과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말한 연준의 마스터 계좌가 뭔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요. 시장 전체적으로 간만에 큰 상승이 나오다 보니 또 포모가 생기고 어디쯤에서 정리를 해야 되는지, 본전치기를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수익을 봐야 되는지, 지금까지 기다린 게 억울하기 때문에 많이 수익을 보고 나와야 하는지 이제 슬슬 고민이 시작되시죠. 그 부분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중요한 시점에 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정말 중요합니다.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리플 엑스알피가 단번에 삼천삼백 원 라인을 넘어서서 지금 삼천사백오십 원, 삼천오백 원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 구간 내에 있어서, 자, 이렇게 매물대가 상당히 두꺼운 매물대가 바로 위에 위치하고 있죠. 자, 이 표시된 선, 자, 가장 뾰족한 매물대 중심에 있는 선을, 자, 피오씨 매물대라고 하는데요. 가장 거래가 많이 일어났던 가격대입니다. 이 피오씨 매물대는 지난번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듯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강력한 저항 역할을 하고요. 가격대가 이 피오씨 매물대 위에 있을 때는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해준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저항으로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최근에 너무나 많은 횡보하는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가격 상승으로도 많은 분들이 흥분과 긴장감을 모두 갖고 계실 텐데요. 자, 사실 자, 이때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면은 자, 지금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죠. 자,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그럼 오늘 앞서 보여드렸던 인터뷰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직접 자료까지 준비해 가면서 여러분들께 고퀄리티의 영상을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 어, 저 지피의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통해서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비엔와이 멜론과의 파트너십에 대한 의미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아, 오늘, 어제 오늘 왜 이렇게 올랐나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이 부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자, 비트코인이 어제 사상 최고의 신고가를 기록했죠. 자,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보유량이 백사십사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그리고 백삼십오 개 이상의 기업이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데이터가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죠. 거기에다가 옵션 시장에서도 강세 신호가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뭐 불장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볼 정도로 굉장히 어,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뭐 정치권의 지원과 규제 개선에 대한 분위기도 한몫을 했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앞으로 더 좋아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좋아지는 분위기에 리플 엑스알피가 더 좋아질 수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비엔와이 멜론과의 파트너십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비엔와이 멜론이 어떤 회사인지 알아야 되겠죠. 자, 비엔와이 멜론은 현재 오십삼조 달러가 넘는 자산을 관리하고 있는 글로벌 금융 서비스 회사입니다. 이 비엔와이 멜론과의 파트너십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리플의 규제 준수를 강화하고 빠르게 성장하는 스테이블코인 산업에 대해서 기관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어, 이 파트너십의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자, 이건 미국 날짜 기준입니다. 자, 리플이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인 뉴욕 멜론 은행을 리플 알엘유에스디죠. 스테이블 코인인 이 알엘유에스디의 준비금의 주요 관리기관으로 선정을 한 겁니다. 특히 알엘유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자, 까다로운 규제를 모두 다 준수하는 코인으로 잘 알려져 있죠. 규제 준수 그리고 유용성과 투명성을 핵심으로 하면서 뉴욕 금융서비스부의 신탁회사 인가하에 발행됩니다. 앞선 영상에서 보셨던 미국의 한 방송 진행자는 굉장히 큰 흥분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시장 반응 또한 굉장합니다. 자, 엑스알피가 이 파트너십을 발표한 이후에 자, 합쳐서, 어, 십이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알엘유에스디의 성장세까지 조명을 받았는데요. 칠월 초부터 사천육백만 개 이상의 알엘유에스디가 발행이 되었고요. 알엘유에스디는 출시 칠 개월 만에 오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기관의 신뢰와 자, 지원의 증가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업계에 미치는 영향 또한 만만치 않은데요. 먼저 기관 채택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 융합을 촉진하는 역할도 할 건데요.
자, 리플은 이것까지 염두를 해두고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대박 사건인데요. 최근 몇 주 동안 리플은 미국 국가은행 인가와 연방준비제도 마스터 계정도 신청했죠. 중앙은행과 함께 직접 준비금을 보유하고 결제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거의 리플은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이 파트너십은 전통적인 월스트리트 거대 은행이 스테이블 코인의 정당성을 인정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리플의 장기적인 인프라 구축 의지와 기관급 디지털 자산 채택의 새로운 단계를 보여준다고 평가를 할 수 있고요. 앞서 인터뷰에서 갈링하우스가 연준의 마스터 계좌가 필요하다고 했죠. 자, 이 마스터 계좌가 뭔지 잠깐 설명을 드리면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금융기관들이 개설하는 핵심 계좌입니다. 자, 여기서 보셨듯이 금융기관들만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좌 보유자로는 상업은행, 신용조합, 저축기관 등 예금 취급기관들만이 연준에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리플도 이제 하겠다는 거고요. 이 마스터 계좌의 기능은 준비금 보관 및 관리를 하는 거고요. 연방기금시장에서의 거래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연준의 통화정책 운영 채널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정부증권 거래에 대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갈링하우스가 이거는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요. 자, 이미 페드와이어와의 리플과의 연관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이 마스터 계좌는 미국 금융 시스템의 핵심 인프라입니다. 자, 왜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연준 마스터 계좌가 필요하다고 했는지 그 배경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자, 리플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를 출시를 했죠. 시가총액이 오억 달러를 현재 기준으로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갈링하우스는 스탠다드 커스터디 자회사를 통해서 연준의 마스터 계좌를 신청을 했고요. 동시에 자, 오씨씨, 자, 미국 통화국이죠. 자, 이곳으로부터 국가은행 라이선스도 신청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는 스테이블 코인 업계에서 연준과 직접적인 관계를 구축하려는 전례 없는 시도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한 데는 없었죠. 알엘유에스디의 경쟁력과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이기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고요. 특히 갈링하우스가 제시한 이유들이 의미가 있는데요. 자, 직접적인 준비금을 보관하겠다라는 겁니다. 연준 마스터 계좌의 접근을 통해서 알엘유에스디 준비금을 연준에 직접 보관할 수 있게 되고, 자, 연준에서 보관을 하게 되니까 당연히 신뢰도가 올라가겠죠. 국가 기관급이 보관을 해준다는데 당연하겠죠. 자, 이렇게 된다면 중간에 은행을 낄 필요가 없으면서 의존도가 감소하겠죠. 자, 이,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은행들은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자, 이를 통해서 전통금융과 디파이를 연결시키겠다는 갈링하우스의 계획이 있고요. 연준의 마스터 계좌와 자, 오씨씨 은행 라이선스를 모두 확보를 하게 되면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신뢰를 위한 새롭고 독특한 벤치마크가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에 따른 호재들도 있겠죠. 자, 먼저 기관 신뢰도가 향상이 됩니다. 그리고 규제의 명확성도 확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제 엑스알피 또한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에 대한 부분도 훨씬 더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하지만 어, 우리가 좋은 것만 볼 수는 없고요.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자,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와의 경쟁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거는 제 관점으로 봤을 때 세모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약간은 경쟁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알엘유에스디가 자, 잘 나간다면 후광 효과를 엑스알피도 받을 수가 있, 있는 구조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자, 엑스알피 보유량 문제. 자, 이것은 이제 승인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리플이 대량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은행 라이센스 획득에 장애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자, 신청은 됐는데 만약에 신청이 불발났다 그러면 그때는 호재가 아니라 이제 악재로 바뀌겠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이 부분 모니터링이 좀 필요하고요. 이렇게 말하는 근거로는 바젤 삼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은행이 일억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보유하면 동일한 금액의 자본을 안전 완충 자금으로 확보를 해야 된다는데요. 지금 보유량이 굉장히 많죠. 그 보유량에 대한 현금을 확보하는 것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자, 스테이블코인 중심 전략으로 바뀌는 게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는데요. 자, 이것은 알엘유에스디 경쟁과 비슷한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세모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호재죠. 리플의 규제 준수 노력과 기관 신뢰도 향상은 분명히 엑스알피 생태계 전반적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신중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왜냐하면 승인 허가를 신청했는데 승인 허가가 안 나면 악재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중요한 건 뭐다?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뭐 이런 이런 게 있으니까 호재니까 가격이 올라간다, 뭐 악재니까 가격이 떨어진다, 미리 예측을 해서 자, 대응을 하는 게, 자, 선제적 대응을 하는 게 제 관점에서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호재가 실패하면 악재가 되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핵심 정보에 대한 빠른 업데이트와 시장의 여러 가지 사건과 이슈와 그리고 시그널을 통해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효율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들 빠르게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신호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다면 자, 지금 상황에서 어, 리플 엑스알피가 여기 피오씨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상대적으로 여기는 벽이 얇죠. 같은 성장 동력이 있다면 여기는 쉽게, 보다 쉽게 뚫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구간만 벗어나면 조금 더 빨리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자, 그리고 리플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냐? 자, 리플 얼마까지 가겠냐? 자, 이건 의미 없다고 말씀드렸죠. 자, 매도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투자의 완성은 매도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잘 샀어도 매도를 망치게 되면은 그 투자는 실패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매도는 어떤 기준으로 해야 되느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매도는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가격을 만드는 수많은 요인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서로 얽히고 설켜서 자, A라는 상황에서는 자, 오천 원이 갈 수도 있고요. B라는 상황에서는 만 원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B라는 상황인데 오천 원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더 낼 수 있는 수익을 못 챙길 수 있는 거고요. A라는 상황인데 만 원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만 원이 오질 않기 때문에 결국 매도를 못 하시다가 물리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가격은 기준이 되는 게 아니고요. 매도는 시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매도는, 자, 매도 시기는 여기에서 답이 나와 있죠. 매도는 그냥 시기입니다. 자, 이번 사이클은 이만큼 갈 수도 있고요. 이만큼 갈 수도 있고요. 그건 여러 가지 분위기에 따라서 다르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 최소한 자, 이 정도 기준이, 이 정도 시기가 왔을 때 매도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의 가격이 어떻든 간에 이 시기를 지나면 가격이 떨어지는데, 자, 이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매도 타이밍을 놓치는 겁니다. 꼭 가격이 목표가 얼마 이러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런 패착을 겪게 되는데요. 중장기로 투자해야 되는 코인들은 매도 시기, 매수 시기 전부 다 시기가 기준이고요. 단타 종목들 있죠. 단타 종목들은 자, 가격이죠. 가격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죠. 그래서 이 가격으로 할 때는 무조건 당일날 매수해서 당일날 매도까지 하는, 매도까지 말, 마무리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든지 약손실을 보든지 그렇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 방법이 다르죠. 자, 그런데 이런 걸 구분 안 하시게 되면은 투자에 실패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반드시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 제가 예를 들어 드릴 건데요. 자, 제가 백일의 기적을 진행하면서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팔 일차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오늘이 구 일차인데요. 자, 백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 잠깐 보시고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백일의 기적 수익 인증 영상입니다. 어제 백일의 기적 팔 일차에는 패치 펭귄 추천을 드렸고요. 매수가 이십일 원, 매도가 이십육 원, 손절가 이십 원 안내를 드려서 자, 미리 예약 걸어 놓으실 수 있도록 여덟 시 이십육 분 정도 발송이 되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오후 네 시가 좀 넘어서 매도자리가 나왔죠. 그래서 제가 충분히 매도하실 수 있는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오후 여섯 시 오십일 분에 자, 매도 축하, 자, 매도 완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이게 두 번이 발송이 됐습니다. 자, 어쨌든 문자 비용은 조금 더 나왔지만 그래도 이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서 괜찮죠? 자, 그렇게 해서 팔 일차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어, 오후 들어서면서 굉장히 좋았죠. 자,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뭐 리플 또는 솔라나, 이더리움, 비트코인과 같이 중장기 코인들을 보유하고 계시다면은 조금 올랐다고 팔지 마시라고 잘 갖고 계시라고 안내 문자까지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팔 일차 마감을 했습니다.
자, 보셨죠? 어, 이거는 제가, 어, 문자 나라를 통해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때 잘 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제 전화번호도 등록을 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영상으로 수익 인증하는 거는 요즘 하도 이미지 갖고 장난치고 또 못 믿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퍼치 펭귄 가격대를 보시면 자, 어제 오전에 자, 들어가서 오후에 매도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빠져나갔고요. 자, 물론 더 올랐죠. 더 올랐는데 자, 이 오른 만큼 자, 이 조금 더 먹겠다고 기다렸다가 매도 타이밍을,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확실하게 매도를 하고 덜 먹더라도 확실하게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문자 보내드릴 때, 어, 오타가 있었는데 다들 알아보시더라고요. 제가 퍼치 펭귄을 패치 펭귄이라고 문자 발송이 됐고요. 하지만 뒤에, 뒤에 이 심볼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안내가 되었죠. 그래서 제, 그래서 제가 자, 한글과 이 심볼을 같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퍼치 펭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채널에서 이미, 어, 십 일 전이죠. 십 일 전에 자, 여기 보시면 지피티비라고 있죠. 십 일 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영상 보시고 더 저렴했던 가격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아마 수익이 백 퍼센트 가까이 나셨을 거고요. 벌써 십 일 전이면 뭐 한 이 정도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지금 퍼치 펭귄까지 수익을 냈습니다. 어, 백일의 기적은 평일만 하고 주말은 안 합니다. 주말은 진행을 안 하고 있고요. 자, 백일의 기적 제가 매매일지 잠깐 보여드리면, 자, 퍼치 펭귄 팔 일차까지 진행을 해서요. 자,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나왔죠. 자, 이십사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오십만 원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누적 금액이 삼백삼십만 원이 넘었습니다. 나쁘지 않죠. 자, 수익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크게, 그리고 지난번 어제와 같이 크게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십 퍼센트대 안팎으로 안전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날은 뭐 오 퍼센트 수익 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날은 마이너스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 정도 나는 날도 있을 겁니다. 원칙은 무조건 자, 이십사 시간 기준 당일 매수해서 매도까지 완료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요. 이래야지 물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해가 나더라도 조금밖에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아직까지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백일의 기적이 뭔지, 백일의 기적이 뭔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자, 백일의 기적 어떤 건지 잠깐 설명을 해드리고요. 또 이제는 매도를 해야 될, 매도를 고민해야 될 시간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매도할 때가 됐을 때 그때만이라도, 어, 여러분들 매도 신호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대응 정보 신청하시면은 실시간 대응 정보뿐만 아니라 최종 매도 타점까지, 어, 제가 안내를 해드리니까요. 안내 보시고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백일의 기적 안내 말씀드리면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 게임빌드 사십이 퍼센트 상승, 패치 펭귄 칠십이 퍼센트 상승, 무브먼트 육십구 퍼센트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부담 갖지 마시고 따라오실 수 있는 만큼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앞부분에서 뭐라고 그랬죠? 팔 일차 이후부터는 반토막이 나도 원금이 보장된다고 말씀드렸죠. 처음 일주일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구 일차부터는 정말 마음 편안하게 진행할 수 있는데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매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 댓글로 신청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빠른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하루가 굉장히 큽니다. 자, 제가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듯이 백일의 기적 일 차 이백 명 마감이 됐고요. 이 차 이백 명 마감이 돼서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이때 자, 이 차 마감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은 삼 차 대기 명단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리플 매도 관련해서도 제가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해주셔서 나중에 리플 최종적으로 매도하실 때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백일의 기적 매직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간편하게 지피의 특급 정보를 신청하실 수가 있는 링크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지피의 특급 정보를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백일의 기적은 물론 실시간 대응 정보, 소통방 입장 신청, 무료 종목 상담 신청까지 간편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영상이나 특별히 준비한 자료라든지 피디에프로 된 전자책까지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티비나 피씨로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휴대폰 카메라를 켜시고 큐알코드를 보시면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한 선택 버튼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중에서 필요하신 정보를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완료가 됩니다. 신청하시는데 불편하지 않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